인공지능 주제로 시 창작해줘. 시 창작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창작을 얘한테 시킨다는 게 무슨 교육적으로 효과가 있겠습니까? 이걸 어디다 어떻게 쓸 건지가 중요한 거죠. 이런 얘가 능력이 어디까지인지. 그래서 이걸로 창작하는 건 아닐 것 같고 이 아이의 이런 능력을 활용해가지고, 예. 여러분 보세요. 제가 조금 놀란 건 뭐냐면 ChatGPT는요 시를 지어주긴 하는데 뭔가 서술을 뭐뭐 합니다, 뭐뭐 한다 이렇게 하는데 얘는 그래도 한국에서 만든 거라 그런 거야. 약간 한국어 인식을 잘해서 그런 거야. 진짜 좀 시처럼 써줍니다. 보면은 되게 엉뚱한 말도 있지만 이거는 내도 생각 못했는데 괜찮다 싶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디어를 얻는데 얘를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 바람결에 부풀리는 인공의 씨앗, 예. 흩날려 미래숲을 향한 꿈이 자란다. 방울방울 진리의 물방울 어쩌고저쩌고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이 만약에 우리 아이들이 만약에 어떤 제품을 디자인하는 디자이너라고 합시다. 예전에 제가 지금 같으면 예를 들어 제가 가구 디자이너인데 아보카도 모양의 소파 이런 걸 떠올랐다고 치더라도 직접 스케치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도구 캐드나 이런 거 켜가지고 시각화를 해야 되죠. 몇 시간 걸리고 며칠 걸리겠죠. 근데 그럼 내가 당장 내 아이디어를 표현하고 싶다면 얘한테 뭐 하면 됩니까? 아보카도 모양의 의자 그려줘 라고 하면 어느 정도 주겠죠. 참고로 얘는 생성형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똑같은 명령어를 쳐도 다른 결과를 매번 내줍니다. 그럼 여기서 괜찮다 싶은 거 하면 요거를 내가 선택해서 아, 나는 이런 걸 말한다. 나는 의자 말고 그러면 소파. 뭐 이런 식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여러분 미술 영역에서 기능적인 거 선을 똑바로 그리고 뭐를 상상을 하고 뭐를 어떻게 채색을 하고 이런 거 당연히 그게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고 중요합니다. 근데 적어도 요 정도면 이제 뭘 할 수 있을까요? 미술의 영역에 한 부류로 요것도 하나쯤 추가돼도 되지 않을까라는 저는 그런 생각을 가져요. 예. 그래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또 여러분이 열심히 고민하셔가지고 아니면 활용 안 하더라도 내가 일단 내가 계획서 쓰고 보고서 쓰는데 조금 쓸만하겠다 싶은 거 하면 요거 하셔도 되고, 아니면 얘한테 생활 건강 주제로 유튜브 쇼츠 영상 만들 거야. 시나리오 작성해줘 하면 얘가 작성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러분 글짓기 하는 거 있죠. 이력서, 뭐 이력서 쓸 일은 없으시겠다. 사직서 쓸 일도 없으셔야 되겠지만 어쨌든 그런 거 말하면 써줍니다. 제가 교원연수 다니면서 제일 많이 든 얘가 사직서거든요. 얘한테 ChatGPT 나는 지금 교권 침해 문제 때문에 너무 힘들어. 요즘 너무 하기 힘든데 좀 고민하다가 사직서 쓰려고 해. 조금 경건한 말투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분량으로 해가지고 좀 써줄래? 이렇게. 여기 보세요. 지금 제목도 정해. 생활 건강을 위한 5가지 팁. 오프닝은 배경음악 <laughs> 시나리오를 얘가 작성을 해줍니다. 계속 생성 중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나 이런 거. 여러분이 피노키오 이야기를 이렇게 해볼까요? 피노키오 이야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동화 만들어줘. 12줄 분량 뭐 이렇게 할까요? 아니, 계속 생성 중이구나. 하여튼 뭐든 만약 이야기 만드는 거 되는데 그 이야기를 다시 내가 연극 시나리오로 만들어줘 하면은 이제 희곡 시나리오처럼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예, 얘는 계속 지금, 예, 엔딩, 이제 엔딩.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라는 텍스트가 나타남, 화면이 어두워지면서 영상 중, 이런 거가 아주 디테일하게 쇼츠 영상 1분 10초짜리 쇼츠 영상 시나리오 만들어줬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렇게 만들어서 텍스트 입력하면 동영상 만들어주는 것도 있거든요. 브류라고 텍스트 입력하면 알아서 그 텍스트에 올리는 이미지 만들어서 동영상을 만들어줍니다. 인공지능이. 그렇게 해서 미친 듯이 많이 찍어내서 막 유튜브 하는 사람도 있긴 있어요. 예. 피노키오 이야기 현대적으로 재해석을 해가지고 동화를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어떻게 만들어줄지 모르겠습니다. 피노키오는 최첨단 AI 로봇으로 만들어졌던 인공지능 소년이었다면서 얘가 예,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로 창작해라 이것보다는 저는 이제 얘한테 영감을 좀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뭐 결국 여러분이 만약에 영어 선생님이다. 그러면 영어로 만약에 평가 문제 만들어 볼게요. 한국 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에게 영어 불규칙 동사 관련된 평가 문항 만들어줘. 10문제, 객관식 5문제, OX 3문제, 주관식 2문제. 문제는 한글로, 보기는 영어로. 답안 작성.
평가 준법표 작성 이렇게 조건을, 그러니까 제가 이거 여러 개 해보니까 뭐 해줘 보다 뭐 해줘 한 다음에 다음과 같은 조건을 지켜서 해줘 한 다음에 조건을 딱딱딱 추가하는 게 조금 낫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런 거 해보셔야 어떤 프롬프트를 입력해야 어느 정도의 결과값을 얻는다 이런 거를 조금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 1 보기 가나다라 4개 있고, 문제 2는 객관식인데 문제 2 이상하죠. 지금 보세요. 제가 시킨 대로 안 하는 게 있어요. 문제 3, 4, 5, 6, OX, 예, OX. 6, 7, 8은 OX고 9번, 10번은 주관식이고 답안 작성해줬고요. 답지를 작성해주고 평가 준거표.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한테 맞지 않는 것들은 또 피드백을 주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얘를 쪼을수록 <laughs> 말을 잘 들어요. 말 안 들어도 야 내가 이거 하라고 했잖아. 이건 이렇게 해줘. 막 해보면 얘가 또 말 잘 듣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값이 나오도록 얘를 어르고 달래서, 예, 평상시 스트레스 하더라도 얘한테 갑질을 해도 뭐 별 말 안 하겠죠. 그래서 얘한테 막 이거 해서 이거를 이렇게 해줘. 근데 분명히 내가 원하는 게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아, 이 아이의 한계가 여기까지구나라고 인정하시고 다른 거 쓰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런 걸 쓰시고 다룰 줄 아셔야지만 애들하고 뭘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wrtn이 좋은 점은 어쨌든 ChatGPT 4를 무제한으로 공짜로 마음대로 쓸 수 있고 애들도 G Suite로 가입시킬 수 있고 이미지도 제가 해보니까 캔바보다 이미지 퀄리티가 좀 좋아요. 얘네들이 더 나은 것 같아요, 퀄리티가. 그리고 또 좋은 점, 얘는 툴이라고 했어. 툴. 툴을 가면 원래 우리가 프롬프트 할 때 플러그인이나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보면은 뭐를 써줘 뭐를 써줘 보다는 아예 우리 미리 캔버스는 이런 것처럼 틀을 만들어 놨어. 자기소개를 쓰겠다, 독서 감상문, 인스타 피드, 레포트 목차, 레포트의 서론, 결론, 본론, 유튜브 쇼츠 대본, 블로그 포스팅, 긴글, SNS 광고 문구요. 얘 전부 다 얘가 답글 다는 것도 얘가 지금 문구 만들어줍니다. 뭐에 대한, 그러니까 얘 제가 뭐 예를 들어 댓글 답변, 질문 답변 이런 거 있죠. 리뷰 답변, 제품 소개. 그럼 제가 아무거나 눌러보면, 제품 소개를 눌러보면 브랜드 이름 이렇게 입력할 수 있는 아예 형식이 다르죠. 아까 그거는, 아까는 그냥 아무거나 입력하는 형태면 약간 브랜드 이름 적고 간단한 정보 적고 키워드를 적어서 생성을 누르면 그 제품 소개하는 문구를 따라락 만들어주겠죠. 예, 이게 어찌 보면 프롬프트를 더 형식 체계화한 거고, 제가 한국 회사들이 만든 걸 조금 좋아하는 편인데 그 이유는 당연히 한국인의 정서, 업데이트, 얘가 여기서 안 끝날 겁니다. 아마 업데이트 할 겁니다. 그리고 조금 진짜 와 진짜 괜찮다고 사람들 많아지면 그때 이제 유료화 할 겁니다. 아마도. 지금은 무료니까 일단 마음껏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